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아멘.
아멘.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본문입니다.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자, 오늘 본문은 모압 땅에서 언약의 말씀을 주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셨죠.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말씀, 우리가 보통 십계명이라고 부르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주셨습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배경이었고 오늘은 모압 땅에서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두 번째 말씀의 내용으로 우리가 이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말씀 먼저 보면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열 개의 말씀. 자, 이것을 왜 주셨는가? 어떤 목적으로 주셨는가? 십계명을 왜 주셨는가? 어떤 목적으로 주셨는가? 자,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언약이라고 부르죠. 십계명, 보통 이제 십계명이라는 어감상 이제 이것이 계명, 규칙이나 규범 같은 의도로 들려요. 왜냐하면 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 뭐뭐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뭐뭐하지 마라, 뭐뭐하지 마라. 그렇기 때문에 아, 규칙이구나, 규범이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할 것 같은데 원래 의도는 뭐뭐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잖아요. 우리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마치 말을 안 듣는 자녀들 같아요. 부모님들 잔소리 많이 하시잖아요. 뭐뭐하지 마, 뭐뭐하지 마. 안 들어요. 왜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걸 할 수 있으면 말을 하기 이전에 했겠죠. 근데 안 하는 것은 들어도 그것이 자기의 말씀을 들리지 않기 때문에 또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어린아이들이 이제 부모 말을 안 듣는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자, 그 의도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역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어떠한 것인지를 열 가지 언약의 말씀으로 약속해 주셔서 앞으로 그렇게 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그러한 자들을 듣는 자로 깨닫는 자로 변화되는 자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말씀을 의도를 이제 그것을 아는 자로 이제 배우게 됐단 말이죠. 자, 아, 십계명은 이걸 보통 이제 열 가, 열 개의 말씀, 말씀 언약 이렇게 이제 우리가 기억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신명기 앞장에서 다룰 때 첫 번째 말씀 언약, 두 번째 말씀 언약 이렇게 이제 이해해서 십계명이라고 부르지 않고 열 가지 말씀 언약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은 그 의도를 우리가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모압 땅에서 다시 모세가 율법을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자, 모압 땅에서 두 번째 율법이라고 보통 신학자들이 해석을 해왔고, 그 두 번째 말씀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두 번째 율법이란 뜻의 신명기, 이렇게 Deuteronomy라는 그 영어식 발음으로 해석을 해서 이제 신명기라고 했죠. 우리는 이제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된 자들, 그래서 이걸 배운 자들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 말씀의 내용의 뭐 방향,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걸 왜 주셨는지, 어떤 뭐, 뭐 내용과 방향으로 알려주시는지 그 의도를 우리 사 절을 통해서 알, 알 수 있습니다. 자, 사 절 말씀 봅니까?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 자, 이것을 주지 않았다라고 이제 번역을 했죠. 주지 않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안 주셨구나. 우리는 이걸 못 갖겠구나. 우리가 이게 없었기 때문에 불순종했구나. 이렇게 이제 이런 뉘앙스로 우리가 이해해 왔는데, 뭐뭐하지 않는다, 뭐뭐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의도, 그러니까 우리 뜻대로 하지 않게 하시겠다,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야 이게 이제 해석이 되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자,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로 갖게 하겠다라는 의도가 깔려있는 내용이에요. 이걸 문자 그대로만 보면 하나님께서 마치 책망하는 것으로, 너희가 불순종했던 이유가 마음이 없고 눈이 없고 귀가 없기 때문 아니냐라고 책망하는 것처럼 많은, 많은 주석서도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 능력 없는 아이에게 꾸지람하는 부모와 똑같은 거예요. 젖먹이와 같은 아이에게 너 왜 말을 안 들어? 너 왜 못해? 라고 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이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그저 우는 거밖에 없잖아요. 웃거나 울거나밖에 없거든요. 아직 능력이 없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책망하려고 준 것이 아니라, 아, 지금 우리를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바꾸어 가시는 그 과정 중에 있는 건데, 이제는 눈이 떠지고 이제 드, 들을 수는 있고 볼 수는 있지만 그 의도와 방향과 내용이 무엇인지를 아직은 깨닫지 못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하나님께서 그 지경까지 우리를 인도해 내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아, 우리로 깨닫는 마음을 갖게 하시는구나, 보는 눈이 있게 하는구나, 듣는 귀를 우리로 갖게 하시겠구나, 이렇게 이제 말씀을 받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도 하나님 깨닫는 마음 주시고 보는 눈 주시고 듣는 귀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는 우리가 이제 한마디로 요약하면 분별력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죠. 영적 분별력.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보는 것입니다. 아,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구나로 우리가 이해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 우리가 가지지 못했던 것들, 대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빛이 없는 상태에 어둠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빛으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셨고 그 빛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빛으로, 생명으로, 호흡으로 살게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없던 자가 하나님을 얻게 되고, 말씀이 없던 자가 말씀을 얻게 되고, 생명과 호흡이 없던 자가 생명과 호흡으로 살게 되면 이것을 살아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하시며 가르치시는 내용이 깨닫는 마음, 듣는 귀, 보는 눈에 관한 내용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구 장 이십일 절 보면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자, 요걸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냐면, 신약에도 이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하기 때문에 이걸 이제 동해보복법으로 많이들 가르쳐 왔죠. 저도 그렇게 배웠습니다. 눈을 다쳤느냐, 눈으로 갚아야 된다. 이가 상했느냐, 이로 갚아야 된다. 자, 똑같이 내가 당한 만큼 상대에게 갚아준다. 이런 동해 똑같은 해로 갚아준다는 법칙으로 이제 배웠는데, 이 성경은 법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규칙이나 규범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어떤 의도와 사역을 담은 말씀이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 맞게, 맞지 않겠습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편지라면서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보내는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로 받아야 된단 말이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편지로 우리가 받는다 그러면 그 사랑하는 사람이 내가 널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받아야 되잖아요. 네가 날 사랑해? 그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 이렇게. 그건 그 사랑하는 편지가 아니라 명령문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뜻으로 받는 게 아니라 사랑의 편지로 받게 되면 하나님이 하신 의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눈에는 눈, 이에는 이를 어떻게 번역을 하죠? 앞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것, 예, 뒤에 있는 것은 우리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이 내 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이 없었잖아요. 아니, 여, 눈은 있었죠. 근데 볼 줄 몰랐죠. 보는 눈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의 눈을 내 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가 내 이가 되게 하시죠. 이가 없으면 말씀을 씹어먹지 못합니다. 이가 없는 젖먹이와 똑같은 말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를 내 이로. 그래서 성경을 해석할 때 구절이 이렇게 나란히 나오게 되면 앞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것, 뒤에 있는 것은 우리 것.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 요 말씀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걸 받았습니다. 그래야 이제 하나님의 온전한 의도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자, 이처럼 마음이 없고 눈이 없고 귀가 없는 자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죠. 하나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이 내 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가 내 귀가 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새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돌 같은 마음이었는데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라고 했던 것처럼 새 마음을 갖게 되고, 이전에 보는 눈이 없어서 눈이 감겨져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의 눈으로 마치 만져주시는 것처럼, 그러면 사도 바울이 눈이 열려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처럼, 이전에는 율법만 보이다가 하나님의 의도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 분별력이 생기는 것이고, 이전에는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것만 들었고 귀를 막고 있었죠. 그러니까 열, 듣기는 들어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무슨 뜻인지 소음인지 분별할 수 없었습니다. 울리는 꽹과리 정도로밖에 듣지 못하다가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라고 듣게 된다는 거죠. 귀가 열렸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마음을 주시고 눈을 주시고 귀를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는 사역이 이 모압에서 펼쳐진 두 번째 율법을 주신 사역의 목적과 내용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이게 바로 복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쁘신 소식을 우리 가운데 들려주셔서 지금은 내가 능력이 없으나 하나님이 나를 키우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면 점점 점점 그의 능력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자들로 성장하게 된다는 거죠. 젖먹이 아이와 같아서 적신 벌거벗은 핏덩이와 같았던 그 자가 아이로 자라서 예언을 하고 청년으로 자라서 환상을 보고 나이든 노인으로 자라서 꿈을 꾸는 그 단계까지 나아가는 자로 인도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도와 사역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닫는 마음 갖게 하시고 하나님 보게 하시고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는 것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봤죠? 예. 애굽에 있을 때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걸 사람들이 봤죠. 근데 그 일이 봤어요? 그래서요. 이 말이에요. 사람들 봤는데 그게 뭔 말인지 모르잖아요. 강이 변하여 피가 됐어요. 그래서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보긴 보아도 뭔 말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삼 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거를 큰 시험이라고 이야기하고 이적이라고 하고 큰 기사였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일상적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었잖아요. 평상시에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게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벤트 같은 특별한 일로 나타낸단 말이죠. 큰 시험이었고 이적이었고 큰 기사였어. 그것을 너희로 보게 하셨다라는 거지. 아, 저 일이 왜 일어나느냐? 특별하구나라는 걸 깨닫는 거죠. 평상시에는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이 뭔가 일이 일어났어. 왜 저런 일이 나타날까? 아, 뭔가 있다 라고 이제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전에 우리가 이제 생활을 할 때에도 뭐 예를 들어 어떤 일이 벌어지면 이게 뭔 말이지? 이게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주변에서 안 좋은 소식을 들어요. 그럼 보통 우리가 하, 하나님께서 또 나에게 벌 주시는구나. 왜 나는 또 이런 일만 생기는 거야? 또 나는 왜 인생에 이렇게 괴로워? 이렇게만 생각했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특별한 이벤트로 이해를 하면 뭔가 색다르게 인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상적으로 깨닫는 생각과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일로 받기 시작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것이 눈이 바뀌어지고 귀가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는 사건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열 개의 재앙이 일어났죠. 감기, 이파수, 도구, 맥함장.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 가지 재앙.
자, 그것을 통해서 바로와 그의 병사들이 죽었습니다. 홍해를 건너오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 안전하게 다 건너왔는데 바로와 그의 백성들, 그의 그 군사들은 그 홍해 땅에 몰래 다 이렇게 수장되어 죽어버렸잖아요. 그것을 통해 왜 저런 일이 벌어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그들을 인도해내신, 택하신 백성이었는데 그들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표적을 따라 나아갔더니 생명을 구하게 되더라. 반대로 모세가 내 백성을 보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목이 곧고 듣지 못했던 바로와 그의 백성들은 거기에 죽게 되더라. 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살게 되고 그렇지 않게 될 때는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조금 더 나아가 보면 그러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았고 왜 그 애굽에 있는 바로와 그 병사들은 죽었는가? 자, 우리가 뭐 특별한 조건, 착한, 뭐 예쁜 자들이었나? 특별한 자들이었나? 아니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이 곧고 바로와 똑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죠? 모세가 그들을 도와주려고 갔을 때에도 네가 뭔데 우리를 도와줘? 라고 오히려 반발했고 그들은 이 애굽을 나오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 가나안 땅 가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 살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사랑할 만한 것도 흠모할 만한 것도 이쁜 구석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그런 하나님께서 일을 펼치시는가? 아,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너희가 적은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택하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다는 것은 사랑하신다는 것이고 그 사랑에는 어떤 조-, 자격이나 조건이 없는 무조건적인 은혜, 하나님이 은혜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택함을 받은 것이었고 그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었구나. 이게 나에게 있던 어떤 공로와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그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때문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 지경까지 나아가게 된단 말이죠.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 그래서 이, 이 상황을 우리가 겪게 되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어떤 의도로 일어나는지, 그래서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계속 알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깨어있는 상태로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그 모양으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은 소-, 솔직히 말해서 이거 다, 다른 나라 이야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그 일이 그게 뭐 어쩌라고. 요즘 아이들 뭐 얘기 들려주면 그래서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죠? 이런 식으로 생각한단 말이죠. 성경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은 그들에게 행했던 모든 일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난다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깨닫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이야기나 하나님은 동일하시고 모든 일을 생각하셔서 이 일을 너에게 보여주는 이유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설명을 해주고 그 똑같은 일을 지금도 행하고 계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시는 것과 똑같이 성경에 나오는 주인공들과 똑같이 지금도 너를 그러한 사람들로 불러줘 해, 행해 주신다는 거야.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주시는 그 편지와 같은 것이야. 이걸 깨닫게 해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보는 것과 듣는 것과 깨닫는 것이 이전의 상태와 다르게 하나님의 일로 보고 듣고 깨닫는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깨어있는 백성, 거룩한 백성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자, 오 절과 육 절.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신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있었는데 어떻게 옷이 안 낡아질까요? 옷 이거 한 해 두해만 입어도 낡아지거든요. 더러운 것도 묽고 해지고 막 빨리 몇 번 하면 뜯어지기도 하고, 신발 요즘에 뭐 잘 만들긴 합니다만 그래도 몇 해 쓰면 낡아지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광야에서 사십 년을 있었는데 해지지 않았다니요. 이게 말이 되는가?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일인 거예요. 왜 이런 일, 우리가 일상적인 일과 경험과 다른 일이 지금 나타나고 있단 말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결국 성경, 성경의 목적은 이게 바로 하나님 때문이야 라는 것을 계속 가르쳐 주시려고 이런 일들을 보여주신다는 거죠. 자, 떡도 먹지 못했다. 실제로 보면 떡은 먹었죠. 만나라고 하는 떡을 먹긴 먹었습니다. 근데 그 떡을 먹게 하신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떡이라고 하는 개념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몸, 어떤 생명을 유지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를 가르쳐 주시기 하나의 도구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신명기 팔 장 사 절에 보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우리는 이 땅에서 떡 먹고 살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떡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것들을 깨달아 알 때, 모양을 보고 상황을 보고 어떤 복을 보고 그 의도가 무엇인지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을 떡을 먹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뭐라고 합니까? 만나라고 부르는 거예요. 만이라고 하는 것이 What is this 이런 뜻이잖아요. 이게 뭐야 이런 뜻이란 말이죠. 이게 뭐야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을 만나고 상을 주셨는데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예전에 이런 사건들 많이 있었죠. 어떤 사람들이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만나의 사건이에요. 그런데 이 만나의 사건을 나중에 예수님께서 풀어서 해석해 주시죠. 그때는 사람들이 뭔 말인지 몰랐어. 그래서 먹어도 죽었다. 의도를 알지 못하니까 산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지고 있는 자 살지 못하고 그냥 그런가 봐, 일상적인가 봐, 그리고 이해를 하지 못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풀어주셔서 이것은 하나님의 의도가 담긴 것이야 라고 해서 찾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찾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입히시며 먹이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담겨 있음을 우리로 알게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것이 무슨 뜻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나올 수 있던 방법이 뭐냐면 기도가 바로 그거잖아요.
기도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이거에 대한 고백이에요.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는 이제 기복신앙에서 다른, 다른 종교에서 하는 말이고, 성경에서 말하는 그 프로슈코마이라고 헬라어로 그렇게 번역하는데, 하나님의 원함이 나의 원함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기도의 뜻입니다. 내가 무슨 뜻인지를 모르잖아요. 그렇죠? 내 것으로만 해석이 안 돼요. 나의 차원과 수준으로 이걸 받아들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뭘 구합니까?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귀를 주시면 그것으로 품어내야 해석이 되고 이해가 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나에게 임하여 달라고 하는 그 내용이 바로 이 뜻이 되고 있습니다. 그 증거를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왜 이런 일을 하시느냐? 형통하게 하시려고. 구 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형통, 우리말로 풀면 잘되다 라는 뜻이잖아요. 어떻게 해야 잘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잘 되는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렇죠? 요셉도 그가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형통한 자였는데, 형통한 자면 문제가 잘 돼야 되는데 그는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기도 하고 감옥에 갇혔어요. 우리 생각으로 보면 이게 좋은 일이 아니잖아요. 잘 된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그걸 형통이라고 말하냐? 보디발의 집에 있어도 하나님을 잊지 않았다는 거죠. 감옥에 갔을 때도 하나님을 잊지 않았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으시면 아무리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사람이 정신을 차리고 있어요. 막 정신 못 차리고 헤매고 막 낙심하고 삐뚤어지고 일탈하고 그렇지 않지 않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분명히 피할 길이 있고 나를 도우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뜻 찾기를 원합니다. 라고 깨어 기도하고 일상을 성실하게 감당해 나아갈 때, 자, 하나님의 일들을 결국 보여주신단 말이죠. 이처럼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을 뚜벅뚜벅 가는 자이기 때문에 이걸 형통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거잖아요. 육신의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안 아픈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아프죠. 문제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문제가 있죠. 근데 어떤 사람은 옳다거니 문제가 생겼으니 나, 나 기도 안 해, 나 교회 안 나가, 나 신앙 안 해. 어린아이 같은 거잖아요. 근데 어른이 뭡니까? 그런 건 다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주실 은혜를 간구하기 때문에 그 길로 나아가서 이렇게라도 믿음을 붙잡으려고 하고 이렇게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 먼 데서 부지런히 찾아오시고 조금이라도 더 기도하려고 하시고 그래도 찬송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거 아니겠습니까? 놀랍게도 이전에는 그런 일이 사실 저한테 없었어요. 그냥 그런가 보다. 인생 그런 거야. 그래 뭐 햇살아 쌀아 될 대로 되라. 내비도 뭐 let it be 이러면서 산단 말이죠. Let it go 하면서 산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한 의도와 뜻이 하나님께 달려있는데 하나님의 의도는 뭐냐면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이걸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을 보고 깨닫는 자들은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이 부르신 성도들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 그 깨닫는 마음 주시고 하나님의 눈을 내 눈 가운데 주셔서 하나님 일로 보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를 그런 어떤 잡음이나 소음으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간구하며 기도 가운데 나아갈 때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 도와주셔서 잠잠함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여호와의 음성으로 듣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 그 사랑의 고백의 내용으로 오늘 본문을 받고 마음과 눈과 귀를 하나님의 것으로 받아 누리며 나아가시는 우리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